안녕하세요. 오늘도 세탁하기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아웃도어 패딩 세탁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재료는 고무장갑과 칫솔, 중성세제로만 가지고 간단하게 세탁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오염이 주로 목, 손목, 주머니 이런 앞자락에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먼저 이렇게 찾아주시고, 예전에 영상에서는 제가 돈모 브러쉬를 강조를 했어요. 근데 돈모 브러쉬를 쉽게 구입할 수 없다고 하시길래 이번에는 좀 손쉽게 이 고무장갑, 이 엠버 있죠? 이 엠버를 이용하고 쓰다 남은 칫솔 이렇게 많이 있어요. 이건 자르지 마시고 이 부드러운 면을 그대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칫솔과 고무장갑, 중성세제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지금 얼룩을 제거할 거예요. 그리고 이 아웃도어 재질은 코팅 원단이에요. 코팅 원단이라서 쓰면 안 되는 세제들이 있어요. 일단 염기성을 쓰면 안 되겠고요. 그 다음에 유성을 쓰면 안 돼요. 왜냐하면 요 속에 아까 내가 코팅이 됐다 그랬죠. 유성 얼룩 제거로 막 이렇게 지우시고 그러면 이 코팅이 떨어져요. 그러면 수명이 다 된 관계로 쓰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중성만 이용해 주세요. 예전에 얼룩 제거는 막 문지르고 열 막 대고 이렇게 해서 뺐다면, 요즘에 이렇게 아웃, 아웃도어에 묻은 얼룩들은 얼룩이 있어요. 그러면 중성세제 붙여서 이렇게 살살살살 방바닥 닦지 살살살살 불러내요. 왜냐하면 코팅이 됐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속으로 깊숙이 들어간 게 아니라 위에만 이렇게 얹어 있어요. 이렇게 살살 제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음식물 얼룩이 이렇게 있어요. 기름 얼룩 같은 거. 특히 뭐 기름 얼룩 같은 경우도 이 원단 위에 이렇게 얹어 있는 거기 때문에 중성세제 원액, 중성세제 중성세제 하니까 막 다들 고민하시는데 집에서 쓰는 액체세제면 다 되겠어요. 이렇게 원액을 발라주시고요. 이런데 찌든 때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발라주시고, 뭐 여기도 얼룩이 있어요. 중성세제 원액을 이렇게 발라주세요. 물론 여기다가 물을 먼저 이렇게 바르고 하면 더 좋겠지만 이 중성세제 원액 농도가 떨어지니까 화장품이라든지 볼펜이라든지 음식물 떨어질 때는 원액을 바르고, 이렇게 민판은 그저 원액 바를 필요 없어요. 그래서 요걸로 다 이렇게 해결을 하시고, 여기 있죠, 화장품 한번 볼까요? 이렇게 뭐 이렇게 크게 안 했어요. 그냥 쓱쓱 다 발라주고요. 근데 이런 지방들이 오래 지나고 나면 이 지방이 실리콘 여기 붙여놓은 이게 뜨게 만들어요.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지방 그 리무버 쓰지 말라고. 그와 같은 원리예요. 그 지방이 여기 많이 되어 있는 부분은 세탁 한 이, 삼 년 하고 나면 속에 붙어있는 실리콘이 다 떠가지고 이렇게 떨어져요. 그래서 여기를 다 확실하게 빼줘야 돼요.
저는 이제 전문집이니까 이런 이렇게 스팀이 나오는 거 있어요. 스팀 나오는 거 쓱 하면 <laughs> 한 번에 되겠지만 우리 구독자님이나 시청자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면 돼요. 물 묻혀서 이제 아까는 물 안 묻혔어요. 여기다 물 묻혀갖고 쓱쓱 이거면 다예요. 쓱쓱. 음? 자, 특별하게 장비 이용하지 않고 고무장갑으로 쓱쓱 한번 아까 여기 때 있던 거 내가 확인해 드릴게요. 다 됐어요. 그리고 어, 이런 옷들은 이 때가 속에 깊숙이 들어간 게 아니라 겉 표면에만 있기 때문에 굳이 세제를 여기 다 묻힐 필요가 없어요. 주변에 묻은 오염들만 제거하기 위한 역할만 해주면 돼요. 보이나요? 다 지워진 거? 이게 말라야 보이지? 제가 한번 수건으로 꼭 짜서 보여줄게요. 자, 자, 어때요? 깨끗하게 지워진 거 보이나요? 굳이 뭐 다른 세제 필요 없어요. 이렇게 중성세제 하나로만 이용하면 되고, 그 대신 원액을 제가 발랐다는 사실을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런 데는 물 묻혀서 그냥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팔 아프다고요? 팔 아프시죠? 그럼요. 아, 여기를 안 했군요. 여기는 이제 물을 묻혀요. 여기는 이제 시보리고 이거 뭐 이 소재는 물로 막 빨 수 있는 거고 하기 때문에 물 좀 묻혀가지고 그냥 이렇게 빨아주시면 돼요. 어. 어, 다. 요게 집중 케어예요. 목, 소매, 주머니 집중 케어 한 다음에 세탁기로 한번 헹굼을 해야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집중 케어를 다 하신 다음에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 문질러 준 다음에 세탁기를 돌리시면 되겠습니다. 세탁기는 자, 이제 세탁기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세탁기에 넣겠습니다. 지금 충분히 목, 소매 이런 데 중성세 원액을 발랐기 때문에 세제는 별도로 넣지 않아도 돼요. 집에서 드럼 세탁기 사용하실 때는 온도 삼십 도에 헹굼 두 번, 한 이, 세 번 해주세요. 그리고 탈수는 강탈, 강탈수를 하시고 좀 탈수가 덜 될 때는 깨끗한 수건 같은 거 좀 속에다 더 집어넣으시고 탈수를 한 번 더 하세요. 그렇게 하면 수분이 많이 빠져서 나중에 건조하는 데 도움이 되고, 내 패딩이 뭉쳤다고 고민하시고 버렸다 그러는데 그거는 이제 좀 덜 마르고, 그리고 덜 마르면 아무래도 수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깔아앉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헤어드라이기나 뭐 이런 거 이용해서 좀 더 건조하시고 이렇게 두들겨 주세요. 손바닥 넣고. 이따가 끝나면 잠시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탈수 되었고요. 이제 탈수가 아주 덜 돼서 뭐 물이 뚝뚝 떨어진다든지 뭐 이럴 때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집안에 이제 뭐 수건 같은 거 깨끗한 거 좀 안 쓰는 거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을 옷 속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으세요.
양쪽 팔 뭐 이렇게 집어넣고, 왜냐하면 여기는 이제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코팅천이라고. 그래서 이 물이 이쪽으로 투과를 안 해요. 이 안에서 빼어나오고 나온다 해도 나오는 양이 적어요. 방해를 하기 때문에 지금 보면 요건 탈수가 잘 된 거고 여기는 물이 좀 더 맺혔다는 거예요. 이런 상태에서 물이 덜 빠지고 그러면 또 얼룩이 생길 수 있으니까 이렇게 수건 같은 거 집어 넣어 가지고 다시 한번 탈수를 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그대로, 보통은 이대로 그냥 걸어요. 이대로 걸면 안 돼요. 어떻게? 끝을 잡고 이렇게 지금 이 속에 있는 구스들이 물의 힘에 따라서 여기저기 이동해서 한 채로 뭉쳐 있어요. 이런 것들을 풀어줘야 돼요. 이렇게 풀어, 거꾸로 옷을 거꾸로 들어서 어? 서로 뭉쳐 있는 것들을 이동하게 풀어줘요. 그리고 지금 제가 하는 세탁법으로 했다 그러면 많이 안 뭉쳐 있을 거예요. 처음부터 물세탁 한 게 아니고 요 주변에 오염을 다 제거하고 헹굼 형태로 살짝 해놨다 하면 이 구스들이 지금 보시면 이렇게 그대로 뭐 있다고 할까? 물이 살짝 젖은 거예요. 강아지 목욕시키듯이 살짝 한 정도이기 때문에 마르는데도 효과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자연건조를 하루 하루 하세요. 그것도 이제 습기 없는 데서 자연건조 통풍 잘 되는데 하루를 하신 다음에 이게 좀 뭉쳐 있다. 이 뭉쳤다고 망치는 게 아니에요. 방바닥이나 이렇게 평평한 데 두시고 이렇게 두들겨 주세요. 공기층을 확보를 하고 밀어주세요. 그럼 이게 지금 밀리는 거 보이죠? 또 이렇게 밀어주세요. 그러면 공기가 이쪽으로 왔다 갔다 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들겨주면 이 공기의 힘에서 이 구스들이 자꾸 나가려고 하는 그 힘에 의해서 이동을 해요. 이렇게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뭉쳐있다. 지금 뭉친 데가 하나도 없어요. 금방 세탁했는데, 아, 아, 여기 뭉쳤네요. 뭉쳐있다. 이렇게 분리를 시켜주세요. 어. 이렇게. 여기는 좀 물이 많이 닿았나 봐요. 이렇게 분리를 시켜주세요. 이거를 뭉친 상태로 그대로 널어두면 이 주변이 이 구스에 나와 있는 구스에 뭐 이렇게 지방도 있고 그렇거든요. 걔네들이 몰리면서 그래도 하나를 조금이라도 이렇게 남아있으면 여기 얼룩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털어주세요. 이렇게 털어주시고, 어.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손을 다 이렇게 보아서 어, 자연 건조 해주시고, 그 다음에 조금 더 건조하고 싶다 헤어드라이기로다가 어떻게 하냐면 이 소매 끝에다 헤어드라이기 이렇게 누세요. 이 속에 헤어드라이를 집어넣고 이렇게 건조를 해주세요. 그러면 지금 여기 공기가 들어가서 빵빵하게 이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말려주시면 돼요. 어?
자, 보이죠? 자, 보이나요? 공기 들어가는 거. 뜨거운 열이 들어가면 어, 이렇게 이렇게 말려주시면 돼요. 어? 어, 어, 자, 어. 이런 질문들 많이 하세요. 구스 패딩 세탁을 자주 하면 이 털들이 다 망가지는 거 아니냐. 너무 찌들게 입고 와서 찌든다는 건 뭐예요? 기름이에요, 결국은. 이 기름때를 빼기 위해서 알카리 세제라든지 기름을 빼기 위한 어떤 그런 행동을 했을 때, 과하게 세탁을 했을 때 옷이 망가지는 거지, 이렇게 살짝 살짝 정말 오염 묻었을 때, 오염이 묻었을 때 이렇게 살짝 살짝 먼저 세탁을 해주시고, 그리고 가볍게 세탁을 해주신다면 옷은 망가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물론 이 속에 있는 구스들도 건강하고 깨끗하게 세탁이 되어서 쾌적한 환경을 이룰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세탁을 해서 뭐 망가진다는 거는 소매깃 같은데 이런 거요. 요거는 이제 세탁 과정이 망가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착용 중에 이렇게 부딪혀서 이 원단이 손상이 가는 거지 세탁 과정이 망가지는 건 아니에요. 가정 세탁하면서 이런 게 망가진다 이렇게 생각하시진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